오늘은 sewing 입문기 지그재그 기능 활용법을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노루발은 미싱을 살 때 같이 받았던 바늘구멍이 큰 폭이 넓은 노루발을 사용하시면 됩니다. 미싱마다 기능이 조금씩 다른데 제 홈미싱은 지그재그 폭 조절과 실땀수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을 사용해서 다양한 지그재그를 만들 수가 있어요. 다른 기능도 마찬가지지만 실땀수라던가 여러 버튼을 사용해서 다양하게 연습을 해보셔야 자신의 미싱을 이해하고 sewing할 때 도움이 됩니다. 이렇게 땀수를 크게도 해보고 적게도 해보고 지그재그 폭 길이도 다르게 해서 연습을 해봤습니다. 지그재그는 특히 오버록 기능이 없거나 오버록 기계가 없을 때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데요. 원단 시저 끝을 노루발 바늘구멍 끝에 맞춰 두시고 봉제를 하면 되는데 최대한 시저 끝에 두어서 봉제를 할 수 있도록 미리 연습을 해보시고 하시는 게 좋아요. 지그재그로 고무줄을 달면 깔끔하게 달 수 있는데요. 고무줄을 달고자 표시해둔 선에 맞춰 고무줄을 놓고 고무줄을 살살 잡아당겨가면서 지그재그 봉제를 해주면 자연스럽게 텐션이 생기면서 고무줄을 달 수 있습니다. 지그재그로 패치도 붙일 수가 있어요. 패치를 메인 원단 위에 올려두고 패치의 가장자리를 지그재그로 박아주면 되는데요. 예를 들어 쿠션 커버에 패치를 붙일 경우에 사용하면 좋겠죠? 이것도 여러 번 연습을 해보셔야 합니다. 네, 이렇게 지그재그 기능을 리뷰해봤는데요. 직선박기랑 지그재그만 활용을 해도 기본적인 sewing은 진행할 수가 있어요. 많은 연습이 가장 중요하니 미싱, 박음질 및 다양한 기능을 많이 연습해 보시고 활용하시길 바랍니다.